자, 이번엔, 이번엔 약간 터부하게. 자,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좀 더 아름다운 어, 장미꽃 이야기입니다. 바위를 그리고 약간 또 풀이 난 옆에다가 장미가 피어 있는 이런 거를 이렇게 터부하게 딱 밀고 이렇게 아주 선들이 이러면은 더 멋있어요. 그래서 강약을 조절해 가지고 이렇게 진하고 엷은 먹을 사용하면서 이렇게 슬쩍 해줍니다. 그래서 작가들은 이런 우리 수묵에 대한 진미가 있어요. 그러면서 강약을 조절해 가지고 이 마틸 부분은 여러분들이 살짝 덜 눌리고 올려주면은 이렇게 우둘두둘한 이런 느낌이 나오면서도 다시 그 선 질감이 나오는 이런 게 우리 수묵화에서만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이 장미꽃을 그려 가지고 더욱더 아름답게 보이게. 그러면서 이 수묵은 우리가 바로 하늘, 땅, 바다, 그러면서 육지에서 올라오는 이 기운, 그게 바로 물이잖아요. 그래서 이 영국의 그 유명한 작가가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역시 장미꽃도 좋은 물과 좋은 환경, 그러면서 이런 바위 옆에서 핀 장미들은 더 싱싱하고 더 아름답고 더 멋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미를 이렇게 정성을 다해 가지고 안에서 겹쳐보면은 하나하나 떨어지는데 뒤에 가면서 조금씩 굵어져 가지고 이렇게 틀을 만들어 주시면은 아주 잘 핀 듯한 이런 느낌이 와요. 그래서 큰 장미 또 작은 장미, 그러면서 안에는 작게 엉켜 가지고 이렇게 모여 있는 듯한 이런 느낌이 오면서 이렇게 장미가 아주 재미있게 잘 연결돼 나갑니다. 자, 그러면서 요 사이에는 이렇게 잎들도 가는 것이 들어와 있어요. 잎이 보면은 세 개씩 옆에 나와 있는데 겹쳐져 있으니까 많은 느낌이 오게끔.
그래서 여러 작가 선생님들이 이렇게 이걸 보고 한 개씩 하시면서 이렇게 강약을 조절해 가지고 크고 작은 걸로 하면서 뒤쪽에 간 거는 열 개, 또 두껍게, 그러면서 장미가 모여 있는 느낌, 그러면서 크게 폈다. 요런 거를 또 붓으로 터치를 해 가지고 강약을 조절해 주시면은 더욱 좋은 형태의 꽃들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쪽에는 좀 굵고 뒤에 쪽에는 조금 약하게, 그러면서 선을 좌우로 연결을 해서 넘어간 듯 앞으로 온 듯 이런 것을 해주시면은 <coughs> 그래서 장미꽃 봉우리가 또 이렇게 빈 듯하고 또 올라오게, 그래서 또 밑에 와가지고 밑에 쪽에는 받침 형태로 해가지고 진한 꽃을 이렇게 돌아가면서 돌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꽃봉오리가 딱 펴서 돌아오고 또 잎이 나오고, 그래서 위에 가서 있는 것도 역시 이렇게 돌려서 나올 듯 하게. 그래서 요 사이에는 다시 잎을 하나 살짝 살짝 넣어주면 됩니다. 요 사이에는 잎이 이렇게 한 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진한 것도 있고 엷은 것도 있고, 그래서 안쪽에는 좀 진하죠. 진한 거를 하면은 꽃이 더 돋보이게 빛나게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이끼나 풀, 난초 이런 또 모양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한 개 더 돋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선을 갖고 올려줍니다. 그러면 이게 강약이 있어서 작고 크고 한 듯한 이런 느낌이 선을 줘가지고 밑으로 올라가고 들어가고 자연스럽게 운치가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여기 아주 같이 어울림이 있어 가지고 더 꽃을 돋보이게 해주죠. 이게 자연만이 할 수 있는 아주 웅장함이고, 또 자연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바위, 땅, 하늘, 이런 걸 우리가 붓을 통해서 사랑의 심성을 같이 넣고 올려줍니다. 그러면은 이런 아주 좋은 작품들이 나와서 이걸 집안에 걸어놓고 대청마루나 입구, 아파트 현관 이걸 걸어놓으시고 아침 저녁으로 보시면은 그 기가 통해 가지고 건강도 챙겨주시고 또 무병장수할 수 있고, 그래서 이 그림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꽃에 있는 요거는 잎맥을 요렇게 살짝 살짝 넣어 주시면은 요렇게 여기 지금 물기가 많으니까 여기에서는 접지로 살짝 눌리 가지고 이렇게 한번 눌려 주세요. 그리고 난 뒤에 옆에서 잎맥을 해주면은 다시 잘 나오죠, 이게. 예. 어려운 게 아니고 가장 편한 마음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작가들만이 할 수 있는 거지 누가 대신해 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연습의 효과니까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자기 걸 만들어서 이렇게 밑에 있는 풀과 장미꽃이 같이 어우러져서 아주 재미있게 바위 모퉁이에 사랑의 장미꽃이 폈습니다. 네, 여기는 빗장에 공간이 많으니까 바위 위에다가 글을 쓸게요. 바위 모퉁이에 사랑의 장미꽃이라 그래가지고 예, 바위 위에다가 이렇게 씁니다. 바위, 바위 모퉁이 사랑의 장미꽃. 그래서 여기는 누가 했다 해서 송재가 그렸다. 네, 이렇게 아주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약간 밝은 색깔을 이렇게 몇 개 찍어줍니다. 그러면은 장미꽃이 더 화사하게 빛나서 자랄 수 있게끔. 그래서 이런 데는 이제 중간에 태점이라고 그래가지고 찍어주시면은 더욱 땅하고 붙어있는 요게 되면서 다시 어울림이 오는 겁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에서는 어, 낙관을 하나 찍어 봅시다. 그 이름을 먼저 찍고, 자, 요렇게 밑에다가 바짝 붙여서 아, 송계라고 찍고, 그 다음에 호를 딱 찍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작품이 딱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집안 현관에 걸어 놓으시면은 행복한 일들만 벌어질 겁니다. 자, 행복하시고 오월달은 더욱 장미의 계절에서도 행복하시고 좋은 날만 있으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